이야기 속에서 명예와 영광은 영웅이 차지하죠. 하지만 그들의 무기나 갑주는 어디서 났을까요? 그걸 만든 사람들도 엄연히 영웅이에요. 그리고 저도 그 뒤를 이을 거라 생각했죠. 하지만 전 깨달았어요. 한번 부서지면 영영 고칠 수 없는 것도 있다는 걸요. 전투가 끝나길 기다렸다가 갑주를 수리하거나 상처에 붕대를 감아주는 걸로는 부족해요. 만약 그들 곁에서 싸울 수 있다면, 적의 공세를 막아줄 수 있다면 그들을 지킬 수도 있지 않을까요? 나 브리기테 린드홀름, 영웅들의 방패가 되겠어요.